북한은 우리보다 30년 먼저 잠수함을 가졌어요. 이건 6.25 전쟁을 이제 분석하면서 교훈이 나온 게 자기들이 그때 잠수함만 가지고 있으면 인천 상륙작전을 허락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런 이제 논리를 분석했기 때문에 잠수함을 먼저 가졌어요. 그런 사회로 지금 뭐 북한은 잠수함 척수에서는 76척 세계 최다예요. 최다. 그러나 다 디젤 잠수함이고 또 이 러시아나 중국에서 가져온 로미오급 잠수함 이런 것들을 벤치마크에 만들어내기 때문에 구닥다리고 그다음에 성능은 좀 떨어져요. 시끄럽고 물속에서 많이 가지고 있지만 성능에서는 아주 떨어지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독일에서 18척 잠수함 원자재를 가져다 조립 생산하고 그다음에 분해 수리하면서 터득한 노하우로 도산 안창호 같은 3000톤 잠수함 만들었는데 성능은 최고 수준이다. 도산 안창호를 만들어내기 전에 독일 잠수함이 거의 성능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 했는데 그거를 능가하니까 성능에서는 뭐 우리가 세계 최고 수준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잠수함 척수에서는 우리가 밀리고 있다. 이런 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압도적인 우수한 성능으로 공격적인 작전을 해야죠. 잠수함 기지를 뭐 막아버린다든지 출항하기 전에, 그 다음에 핵잠수함 만들어서 그들이 핵무기를 싣고 물속에 집어넣어도 추적 감시가 못 쏘게 한다든지 이런 걸 하면은 우리가 이제 대응할 수 있죠. 숫자적으로는 북한이 우리보다 우수하나 성능면에서 우리한테 뒤처지고 있다. 그러나 지금 한참 경쟁 중인 게 핵잠수함을 누가 먼저 만들 것인가 경쟁하고 있는데, 북한은 막 노골적으로 얘기하는데 우리는 쉬쉬하고 있단 말이죠. 우리는 뭐 우라늄 들어가니까 IAEA 이런 데서 뭐 미국이나 지적할까 봐서 쉬쉬하고 있는데, 북한이 저렇게 우리보다 경제력 50, 60대 뒤지는데 저렇게 막 광나는 짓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왜 미국한테 계속 의존해야 되냐, 이런 여론이 지금 많이 들끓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빨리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해요.